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지시를 내렸습니다. 검찰이 아닌 특검이 직접 이 사건을 수사하라는 메시지인데요. 대통령이 이런 결단을 내릴 만큼 지금 터진 이 사건, 절대 가볍게 볼 수 있는 사안이 아닙니다. 사건의 시작은 국회 법사위원회 청문회였습니다. 이날 청문회에는 남부지검 소속 수사관 2명이 증인으로 출석했는데요. 이름은 김정민, 남경민 수사관입니다. 보통의 청문회처럼 질문과 답변이 오갈 줄 알았지만 현장에서 공개된 두 사람의 태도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두 명이 마치 사전 연습을 한 것처럼 질문에 대한 답변을 종이에 써온 대본을 그대로 읽고 그 내용이 한 글자로 틀리지 않고 완벽히 일치했던 겁니다. 여기서 처음으로 많은 국민들이 궁금해했습니다. 아니, 수사관들이 왜 대본을 써왔지? 그것도 둘이 똑같이 써온 이유는 뭘까? 그 답은 곧 드러납니다. 그들의 증언 속 핵심 문장은 바로 이겁니다. 관봉권 띠지를 본 적 없다. 증거물 관리에서 빠질 수 없는 증거 표식용 띠지. 이 띠지가 없었다고 말한 건데 문제는 이전 진술과 정반대된다는 점입니다. 과거 이 띠지를 분명히 봤다고 진술했던 이들이 갑자기 말을 바꿨고 그 과정에서 종이 대본까지 사전에 준비했던 겁니다. 여기서 의혹은 더 커집니다. 국민들이 던진 다음 질문은 이겁니다. 이 수사관들 도대체 왜 거짓말을 한 걸까? 그걸 시킨 사람은 누구일까? 여기에 조직적인 증거 은폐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그들이 굳이 그것도 국회 청문회에서 위증을 감수하면서까지 그렇게까지 행동했다는 건 단순한 개인 행동이 아닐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민주당 소속 위원들이 이건 조직적으로 누군가가 개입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하며 청문회가 끝나자마자 바로 후속 조치를 예고했습니다. 그리고 이 시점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움직인 겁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에게 검찰이 아닌 특검이 직접 이 사건을 수사하는 방안을 검토하라는 지시를 내렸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한마디로 검찰은 믿을 수 없다는 판단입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지금 이 사건은 검찰 소속 수사관이 연루돼 있고 그 수사관들이 허위 진술을 통해 검찰에 불리한 증거를 은폐하려 했다는 정황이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해보세요. 검찰이 자기 조직을 스스로 제대로 수사하겠습니까? 국민들 입장에서는 공정성이 훼손됐다고 느끼는 거고 그걸 바로잡기 위한 대통령의 개입이 나온 겁니다. 자, 여기서 또 한 번 궁금증이 생깁니다. 그럼 특검이 이 사건을 맡게 되면 뭐가 달라지나요? 답은 간단합니다. 지금 김건희 여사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민중기 특검팀이 이 사건도 함께 수사할 가능성이 커졌다는 겁니다. 민중기 특검은 이미 여권 고위 인사들의 수사를 시작했고 기소 가능성까지 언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특검이 이 사건까지 맡는다면 검찰 내부까지 파고들 수 있는 사상 초유의 수사가 될 수 있습니다. 이쯤 되면 국민 정서는 이미 끓고 있습니다. 청문회까지 와서 위증을 한다고? 그걸 또 검찰이 쉬쉬하고 덮으려고 했다고? 이런 상황에서 수사관 2명이 선택한 행동은 단순히 실수로 볼 수 없게 됩니다.
그들이 독박을 쓰려 했던 건지 누군가가 뒤를 봐주겠다며 회유한 건지는 모르지만 이제 와서 그 선택이 최악의 결과를 낳게 된 겁니다. 왜냐하면 이 위증 혐의가 사실로 드러날 경우 국회 증언 감정법 위반으로 몇 년형을 받을 수 있을까요? 최소 1년에서 최대 10년까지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위증이 사전 모의에 의해 이루어졌다면 형량은 더 무거워지고 감형도 거의 불가능합니다. 김정민 수사관은 여기에 더해서 청문회 도중 시옷자 비하 메모를 이용한 정황까지 있습니다. 이건 국회모욕죄로 처벌될 수 있고 이 역시 최대 5년 이하의 징역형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이들이 감수한 위험은 어마어마합니다. 최소 1년짜리 위증죄, 여기에 추가 범죄까지 더해지면 수년간 실형을 살 수 있는 위기인 겁니다. 그런데 아직도 국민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왜 그랬을까? 도대체 누구를 위해 이렇게까지 무리수를 둔 걸까? 이 수사관들 정말 보호받을 수 있을 거라고 믿은 걸까요? 여기에 대한 답은 지금 검찰 조직의 현실을 보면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검사와 수사관은 상하 관계는 아니지만 사실상 검사들의 눈치를 보며 업무를 수행합니다. 상명하복 문화가 여전히 남아있고 내 말을 거스르면 조직에서 밀린다는 인식이 강합니다. 혹시 그들 역시 시킨 대로만 하면 괜찮다, 우리가 나중에 책임져 줄게, 이런 말을 믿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문제는 그렇게 믿었다가 인생이 통째로 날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위기의 경계선에 서 있는 겁니다. 이쯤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정성호 법무부 장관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지시를 실행할 주체는 바로 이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가 검찰과 수사관들의 접촉을 끊고 수사를 특검으로 이첩하도록 명확히 움직이느냐, 아니면 시간 끌며 지켜보기만 하느냐에 따라 이번 사건은 완전히 다른 결말을 맞을 수 있습니다. 만약 정 장관이 조용히 수사보자며 아무런 조치 없이 넘긴다면 국민들은 역시 검찰개혁은 말뿐이었나 하는 실망을 하게 됩니다. 반대로 정 장관이 이번만큼은 분명하게 움직이고 검찰 조직 내 부패 의혹을 특검에게 넘긴다면 그건 곧 이재명 정부가 말한 정의와 공정의 실현이 됩니다. 국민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저 수사관 둘의 운명도, 이 사건이 어디까지 확산될지도, 이 정부의 개혁 의지가 진짜인지 아닌지도 이제부터 하나하나 드러나게 될 겁니다. 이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이 사태 정말 단순한 위증 사건일까요? 아니면 검찰 조직 내부에서 벌어진 권력형 은폐의 시작일까요? 특검의 칼끝이 어디까지 닿을지, 다음 청문회, 다음 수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우리는 이 사건을 절대 놓지 말아야 합니다.